잘 찍었어요?
혹시나 꼭 나중에 내 얼굴 나왔다 항의하시는 분들 계셔서 미리 공지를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얼굴 다 나옵니다.
같이 앉아 계시니까
그리고 그리고 혹시 모르는데 오늘부터 이거 코까지 다 써야 된대요. 안 쓰면 또 걸린대요. 우리 이, 어, 이 자리에서만큼 마스크 제대로 써주게요.
저 올라온 거 아니야? 위에? 저 위에? 이렇게요. 응.
죄송합니다.
그지?
이제, 이제 플랑 내려도 되겠는데? 플랑 내려도 되겠는데?
저희 가수님 오셨으니까 엘오브이 한번 할까요?
예! 네! 아까 연습했죠?
시, 시, 시작!
L O V E 사랑해요 송가인. L O V E 사랑해요 송가인. L O V E 사랑해요 송가인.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쁜 날 와주셔가지고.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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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쪽 사이드로는 이렇게 저희 팬분이 아니신가 봐요. 지금 즉석으로 약간 갑자기 오신 느낌이 있어요.
미래의 열렬한 팬이 되겠다고 지금 자원하셔서 오셨어요.
여기 팬카페 들어오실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딸내미들 둘이 데리고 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옆에서 엄청 뒤로 응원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또 멀리서 오셨죠?
네.
그러니까 서울에서 또 내려오신.
대구 서울시.
대구에서 고흥에서 오셨어요?
아니,
왜 마이크가 왜요? 아, 마이크 없어도 없어도 없잖아요.
아, 없어도 가수님, 천일 미실님이 안부 전해달래요.
네.
빵꾸 나서 못 왔대요.
아이고, 왜 또 빵꾸 나가지고. 왜 오늘 빵꾸가 났대요? 어머머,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레몬 처리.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아이고,
인형 같아요, 인형.
<laughs> 아유, 어머니, 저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아, 맨날 차에서 뵙구만 그래.
그랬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마스크를 써가지고.
아, 그러니까.
맨날 공연 때마다 차에서 뵙구만.
아, 그랬어요?
오다가다 맨날 뵈고.
아, 감사합니다.
너무 그리웠어요, 팔 개월이.
아, 저희 팔 개월 동안 못 갔어요?
예, 이월 달에.
어, 그래도 중간중간에 뵙지 않았어요, 저희?
못 봤어요.
이쪽 저기는 처음 봤습니다.
티비에서.
그러니까, 아니, 아까 무대에서 노래하는데 정작 여기 안쪽에 있는 사람들은 반응이 별로 없는데 뒤쪽에서 막 뒤쪽 가운데서 막 소리가 막 우 나는 거여서.
기분 좋았죠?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뒤에 보고 핑크색이 딱 가운데 있더라고, 멀리. 너무 멀리 그 가고 싶었는데 너무 동선이 길어가지고
에이, 오시면 안 돼.
뒤에까지 못 갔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저는 이제 여기 들렸다가 이제 여수에서 초청 받았으니까 진도 가요. 또 진도 가서 내일 또 진도 국립국악원 그 남도국악원 그 뭐 이렇게 홍보 영상 또 찍어달라 해가지고 또, 또 영상 촬영하러 내일 또 가요.
죄송합니다. 내일은 제가 못 갑니다.
<laughs> 괜찮아요. 진도 너무 멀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버님도 오셨던데.
예, 아, 아빠, 아빠, 아빠도 오셨어요.
아버님 오셔서 인사해 주셨어요. 아, 오셨네.
저 자리 빛내달라 해가지고 아빠 또 모시고 오셔가지고. 네. 아빠요? 아빠 창피해요. <laughs> 아빠도 너무 스타가 돼가지고 식당 가는 데마다 다 알아보셔가지고 인기쟁이에요, 아빠가.
저는 오늘 실물로 처음 영접하는데 어, 잠 못 잘 것 같아요.
어, 네. 아, 진짜요?
오늘 웃자스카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실물이 카메라가 화면빨이 안 받아요.
카메라 이렇게
아, 카메라 푸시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예인들은 그만큼 더 말랐다는 거예요. 네. 이거 실제로 연예인들 보면 말라가지고 안 이뻐. 세상에 복스럽게 생겨야 돼. 그러니까 말라.
이거 저희 회원님이요.
아, 네.
인생으로 살았대요.
이게 지금 각 공연마다 핑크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머 어머 어머. 다들 손이 없네. 어머 이렇게.
아니 아니 차에다 붙여놨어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네, 어, 대박.
예.
어떤 분이 만드셨어요?
홍이님 그때 인스타에 예.
아, 예, 예. 안 오시고 오늘 아,
오늘 못 오셔가지고 너무 가수님 기다리시기가 진작에 만들어놨는데 인제서.
어. 아, 그러셨구나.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 카메라 필요해가지고 사진 그러니까, 아유. <laughs> 지나가다가 나오기가 하시더라고요.
가수님 이제 머리 계속 기르실 거죠?
네, 이제 좀 기르려고요. 아, 왜요? 긴 게 더 이뻐요?
네.
짧은 것도 이쁘다 해주세요.
지금 이뻐요.
아니, 이, 이 중간 길이가 제일 고급스럽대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짧게 안 자르고 이제 좀 길라고요.
아무렇게나 해도 다 이뻐요.
그쵸?
아, 이쁘죠.
자, 세 분만 질문 받을게요. 자, 일단 손 들고요. 질문하실 분 세 분. 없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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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분, 네네네.
네.
잠깐만요. 저는 바쁜 일이 있어갖고 생각을 가세요.
네, 저희 또 따로 모시고 와가지고. 네네. 아빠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 길게 되면 가수님이 아버님을 못 봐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세 분만 질문 받을게요.
네. 마스크 벗고 얘기해 주세요. 네.
아니, 괜찮습니다. 오늘 그 여기 와가지고 공연도 보고 그래가지고 저희 집사람인데 오늘부터 그 송가인 팬 되기로 했습니다.
오!
사랑합니다, 사장님.
최고! 팬클럽 어게인으로 이렇게 검색하시면 네, 다 인도해 주실 거예요.
아, 뒷도, 뒷도 갔어요, 뒷도.
어디세요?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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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일 년 동안 전국을 저 혼자만 다녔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저희 남편을 삼십 년 되게 제 짝꿍을 모시고 삼십 년 살면서 이렇게 기쁜 날 처음이었거든요. 축하해주세요.
아, 아니, 오늘 남편분께서 처음 오신 거예요?
우리 같이 어제 같이 왔어요.
네, 제가 일 년을 전국에 혼자 다녔어요.
혼자 다니셨는데 어쩐지 아, 그렇죠.
근데 요집 부부는 매일 둘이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젯밤에 일곱 시에 연락받고 저희들이 어젯밤에 와서 여수에서 자고 오늘 또 진도 갈 예정입니다.
부러우셨겠다. 어머. 아유. 아니, 이제 오늘 오신 게 티가 나는 게 옷 색깔이 핑크색이 아니라 막 약간 자홍색, 주황색 이렇게 맞춰 입고 오시긴 했는데.
맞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그 가수님, 우리 딸하고 같이 왔는데 딸은 이제 방탄을 좋아하는데 오늘 계기로 듣고 나서 어, 저녁 밥은 제가 풀로 쏘기로 했어요.
네네네. 네. 네네. 아! 아니, 원래 밥을 아빠가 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앞으로
<laughs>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그 저 뭐 이렇게 좀 광고라든가 앞으로 방송 일정이라든가 뭐 그 있잖아요, 우리 그, 그, 그 오디션이라든가 그런 일정 부분은 뭐 비교라든지 개인적으로 가능하다.
네. 네.
언제까지 하시겠어요?
아.
어, 광고를.
아, 팬클럽 들어오시면 네, 스케줄 관리에 다 있어요.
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들어는 봤는데
네. <laughs> 여기 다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댓글이 몇십 개씩 달리실 거예요.
여름네. 아이고.
<laughs> 집중하셔가지고 몰랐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네.
이거 이거 하시고 사진 한 컷만.
아니, 아니 또 이렇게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헤어지기가 싫어요 이렇게. 대박. 또 전라도 쪽으로 제가 오랜만에 내려왔잖아요, 그렇죠?
네.
이럴 기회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서울에서랑 이렇게 몇 번 뵀는데 소규모로 뵀는데 이렇게 오늘 이렇게 되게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음, 감사해요. 신곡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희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가수님은 올해 생일 잔치는 안 한가요?
생일이요? 어떻게 기회가 되면 하면 되죠.
그러죠.
이왕 깨가지고
네.
또 기쁜 날 이렇게 함께하면 너무 좋죠.
단콘 계획 없습니까?
에?
단콘 계획.
단콘 계획이요? 어, 이제 좀 시기를 봐야겠죠? 단독 콘서트도 하고 싶고 미스트롯 콘서트도 해야 되고 디너쇼도 하고 싶고
아,
마음 같은 다 하고 싶죠. 아유, 근데 시국이라 어쩔 수 없어서 빨리 코로나 끝나야 뭘 이렇게 좀 하든 말든 할 텐데.
아, 예방접종 나오면 되겠다.
예방접종 하고 언젠가 끝날 거예요. 끝나고 또 꼭 봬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십일월 일일에는 오신가요? 진도예요?
아, 그때는 제가 못 가요. 네, 그때는 저기 엄마 아빠가 대신 상 받아주시고. 네. 십일월 십사일 날 우리 또 친구 오빠가 결혼식을 해요. 아내만 나와가지고 스타가 돼가지고 장가를 저 때문에 갑니다.
아, 중매 제대로 서셨네.
그러니까 중매를 제가 간접적으로 했는데 <laughs> 결혼식 한다 해서 결혼식도 축가로 가요. 그때 진도에서.
진도에서요?
네. 진도 거기서 한다고 하니까 축가해주러 가야죠.
네? 단체 사진 못 찍었어요.
아잉, 잠깐만요.
사진을 찍어야죠. 네.
안 땡기면 십일월 십사일.
아이고.
연세총도
옆에 이렇게 좀 당기시면은
가수님이 앉으시면은 조금만 뒤쪽으로 좀 모아주시게요. 카메라 나오게.
네네. 아니 어차피 마스크 썼으니까 조금 모아서 이렇게
가수님 자리 놔두고.
죄송합니다. 네. 지금 오늘 되게 처음 오신 분들은 되게 놀라셨을 것 같아요.
앵글 한번 봐주세요. 앵글 한번.
이런 문화를 접하지를 않으셨으니까. 그쵸, 놀라셨죠?
여기
옆으로 선생님 이렇게 막 다 모이고.
아니 이게 너무 앵글이 멀어.
아유, 감사합니다. 다 뛰어서 사진 찍으세요. 네. 팬카페에 다 올라갈 거예요. 가인님 들어오셔야지. 아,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와주셔서 아이고. 아니, 제가 이렇게 들어갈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아유. 맞아, 맞아. 하트! 하트! 이거 안 보여요. 이거 해야 돼요. 이거 하트, 하트, 하트.
그림 그림 이뻐서 어차피 가수님 얼굴만 잘 나오면 돼요. 이게 이게 예쁘거든요. 그림이 그림이 이게 예쁘다고. 손하트 말고 여기 예쁘다고.
앞에 보세요.
이 사람 안 보인다니까.
자, 메인 카메라 어디에요? 메인 카메라.
메인 카메라.
메인 채널.
메인 카메라 정시민님 메인 카메라.
메인 카메라 채널. 손바닥님.
자자자.
하나 셋.
손하트 할까요? 손하트도.
손하트.
송 가인이라 할게요.
하나.
송.
어게인 최고. 감사합니다. 공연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아, 인사 좀 드리고, 네네.
어게인은 어게인은 움직이지 마시게요.
원래 자리로.
나 진짜 꼭 사진 찍어야겠다는 분만 오세요.
가수님 아까 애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단체로 이렇게 조금 모아서 찍으세요. 모아서.
잠깐만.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학생들만.
조심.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시고요. 아니, 잠깐만.
이걸로 찍어주세요. 조심 조심. 이거 찍어주세요. 이거 찍어주세요. 자, 먼저 여기 카메라.
그럼 내가 찍어야 돼? 네. 잠깐만 있어봐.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가서 같이 찍게요. 일 대일이 아니고 시간 없습니다.
빠르게 찍을게요. 네. 학생들이
학생들만, 학생들만, 학생들만 먼저 찍게요. 아니, 키를 좀 더 낮춰봐. 키를 좀 더 낮춰봐. 그렇지.
야, 에어드랍 해, 에어드랍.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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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네, 카메라 어디 여기?
자, 여기입니다. 하나, 둘, 셋. 손가락 하트 한번 해주세요. 손가락 하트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아, 소원 풀었다.
여기 카메라 여기에요?
자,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애기, 애기 한 번 찍을게요.
네. 자, 애기, 애기. 자.
애기로 마스크 내려도 되겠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네네네. 아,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
가수님 가야 되는데. 지금 마지막에 세 번째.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네. 다 기다리시면
내, 나 찍어놓고 찍, 찍었다가 하면 안 되죠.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많이.
분들은 관리를 해야 돼. 이제 카페 등록하십니다.
아, 이따가 이름 적고 가세요.
감사. 아유, 사진 못 찍어. 여기까지만 오세요. 여기까지만. 기다려주세요.
눈이 너무, 눈이, 눈이 너무 간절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아빠 부럽다. 나도 그렇게 좋아하는 거 다 앞에서 코앞에서 보고 싶다.
역장님.
가실 때까지 사랑의 송가인 계속합시다요.
이쪽으로 나갈 거예요. 여기 못 잡아.
아니 진도는 안 가.